자세한 사항은 이케아 직원에게 문의해주세요.
일상 영역에는 이제 다양한 활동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저희가 요리하기라는 이제 활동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교육기관에 가보시면 한 켠에 아이들이 언제든지 원할 때마다 정해진 요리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세팅이 딱 되어 있는데요. 요리하기 활동에 조금 세팅하기 좋은 도마가 있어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너무 크지 않아야 되는데 이제 딱 적당한 사이즈이기도 하고 여기다가 올려놓고 과일, 바나나를 썰 수도 있고 오이를 썰 수도 있고 토마토 같은 것들을 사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썰기 위해선 반드시 칼이 필요하겠죠. 그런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몬테소리는 실물 중심의 교육이기 때문에 실제 저희 주방에서 사용하는 칼을 함께 사용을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사용하는 칼이기 때문에 당연히 날카롭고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칼집이 필요한데요. 칼집이 필요한 이유가 활동이 끝났다고 해서 이거를 이제 그냥 치우는 게 아니라 거의 대부분은 활동하는데 가까이 놓고 활동이 모두 끝난 다음에 이것을 치우기 때문에 아이들이 생활하는 공간에 있을 때 혹시 떨어져서 다칠 위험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꼭 반드시 칼집이 있는 제품을 구매를 해주셔서 활동이 끝난 다음에 보관을 할 때는 이걸 꼭 씌워서 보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일상 영역에서 이제 요리 영역을 세팅을 할 때는 아이들 이제 오이 썰기 같은 거를 제공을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때는 오이 껍질 벗기기를 이제 같이 진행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저희가 껍질을 벗길 수 있는 제품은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두 제품 다 손으로 이렇게 딱 잡기에 알맞은 용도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데 제가 이 두 가지를 조금 비교를 해보자면 빨간색 같은 경우는 손잡이가 이렇게 생겼고 아이들이 옮길 그 껍질을 벗길 때 이렇게 벗기거나 아니면 이런 움직임으로 껍질을 벗겨야 합니다. 그렇지만 이 연두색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잡고 이렇게 이렇게 오른쪽으로 움직이면서 껍질을 벗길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이 뭐냐면 보통 이 제품은 위에서 아래로 할 때 훨씬 더 힘을 받기가 굉장히 좋은 제품인데 이렇게 하면 아이들 손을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껍질을 벗길 수 있는 것보다는 아이들이 손이 다치지 않도록 한쪽은 잡고 바깥쪽으로 밀면서 껍질을 벗길 수 있도록 생긴 이렇게 생긴 그 감자칼이 훨씬 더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아이들 오리기 교구 같은 것들을 내어줄 때 사실 이제 가위 같은 것도 어떤 걸 골라서 제공을 해야 될지가 사실 참 고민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가위를 가지고 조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 아이들 딱 사용하기 좋은 길이의 가위가 있어요. 저희는 실물 중심의 교육이기 때문에 아이들 끝이 뭉툭하거나 그런 안전 장치가 되어 있는 가위보다는 이렇게 어른들이 사용하는 것 같은 재질의 가위로 준비를 해주시는 것이 좋은데 문제는 아이들이 가위를 움직임을 할 때는 손을 네 손가락을 모두 끼고 엄지손가락을 껴서 이렇게 움직이는 움직임을 가르쳐주고 싶은 거잖아요. 근데 지금 이 가위 같은 경우는 손을 넣을 때 이 두 손가락밖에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움직임이 이런 움직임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가위를 처음 배울 때 이렇게 하게 되면은 굉장히 가위질이 좀 서툴고 배우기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손을 모두 들어가는 걸 찾아주시는 게 좋은데, 바로 옆쪽에 보면 조금 그래도 구멍이 넓은 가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한 세네 손가락 정도를 넣고 나머지 한 구멍에 손가락 하나를 넣어서 이런 움직임을 도와줄 수 있는 가위가 있고요. 이렇게 큰 가위도 있는데 이런 건 아이들이 사용하기엔 너무 크기 때문에 요거보다는 길이는 한 요 정도 길이가 되면서 손잡이는 양쪽 모두 뚫려 있거나 아니면 한쪽은 길고 한쪽은 조금 작은 구멍이 있는 가위를 찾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상 영역에서 보시면 아이들 이제 다양한 도구를 이용해서 집게로도 옮겨보고 숟가락으로도 옮겨보고 젓가락으로도 옮겨보고 이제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 보니까 하나로 딱 이렇게 묶여있는 제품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온폭하게 좀 파여 있는데 이런 걸로 옮길 수 있는 것들은 조금 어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얘를 이렇게 잡고 안에 탁구공이라던가 아니면 조금 알이 큰 구슬 같은 것들을 옮겨볼 수 있도록 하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 요 집게 같은 경우는 이제 플라스틱이긴 하지만 이렇게 아이들이 잡고 옮겨볼 수 있는데 여기 벌어지는 양이 그렇게 넓지 않기 때문에 너무 큰 걸 내주면 조금 힘들 것 같고요. 또 앞부분이 조금 뭉툭하기 때문에 또 너무 작은 콩이나 이런 것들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 조금 단추, 조금 커다란 단추, 두꺼운 것들을 제공해 주시면 아이들이 여기로 이렇게 딱 잡아서 옮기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밑에 구멍이 뚫려 있기 때문에 아이들 물 작업하는 데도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물 안에다가 이렇게 작은 구슬 같은 것들을 넣어준다던가 아니면 이제 스펀지 같은 것들을 좀 잘라서 뿅뿅이 같은 것들을 넣어준다던가 해서 떴을 때 물이 고이지 않고 밑으로 빠지면서 그것을 이렇게 운반해 볼 수 있는 작업으로도 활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 일상 영역에서 그 운반하기라고 해서 숟가락으로 운반하거나 아니면 젓가락이나 이제 집게를 이용해서 운반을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사실 안에 들어가는 자연물의 크기라던가 종류에 따라서 이 용기의 틀, 이제 좀 종류라던가 크기가 조금씩 살짝 달라질 수는 있는데 조금 비교하기 좋은 제품이 있어서 제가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두 가지 제품인데요. 크기가 크다 보니까 아이들이 여기다 담아주면 좀 충분히 옮기기 활동을 할 수 있겠지라고 생각을 하셔서 얘를 좀 내주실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오히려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길이가 너무 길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 안에 있는 것까지 집기 위해서 막 이렇게 기울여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깊은 것보다는 상대적으로 조금 더 낮은 것들은 아이들이 뚜껑을 열어서 안에 있는 것들을 집게나 젓가락을 이용해서 옮겨볼 수도 있고, 여기 같은 경우는 조금 작은 뽕뽕이 같은 것들 아니면은 조금 더 작은 구슬이나 단추 같은 것들을 넣어주셔서 아이들이 이제 손으로 잡아서 꺼낼 수도 있고 아니면 도구를 이용해서 꺼낼 수도 있는 그런 종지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주의하셔야 될 점은 얘는 그렇게까지 크기가 크지 않기 때문에 숟가락 옮기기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숟가락 옮기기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작은 쌀이라던가 그런 콩류를 넣고서 한 번에 많이씩 퍼서 옮기는 교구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요거보다 조금 더 큰 것을 준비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이들 일상 같은 거 세팅해 주시다 보면 사실 용기가 굉장히 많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이때도 아무거나 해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고민이 되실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 굉장히 적합한 사이즈가 있어서 좀 가지고 왔어요. 유리로 되어 있고, 또 윗부분 뚜껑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이제 열었다가 닫았다가 하는 것도 같이 연습을 할 수가 있고, 고무마개가 있어서 안에 있는 것들도 이렇게 꾹 닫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크기도 좋고 너무 좋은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아이들이 안에 여기가 좀 굴곡지게 생기다 보니까 안에 끼어 있는 것들을 이렇게 흔들어야 되거나 한 번에 그냥 이렇게 꺼내기가 조금 불편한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생긴 것보다는 아예 그냥 동그랗게 생겼거나 아니면 여기가 조금 더 옆면이 일자로 되어 있어서 편하게 물건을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구조의 용기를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똑같은 옮기기에 사용되는 그릇이지만 그 안에 들어가는 거에 따라 크기가 굉장히 달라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거는 그 안에 들어가는 내용물이나 그릇의 크기는 아이들의 연령에 따라서도 조금씩 달라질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우리 아이가 굉장히 좀 어려서 너무 작은 그릇에 있는 것들 섬세한 걸 옮기기가 조금 어렵다고 하시면 지금 여기 보이는 것처럼 조금 큰 것을 준비를 해주시고, 이 안에다가 여기다 이렇게 조그만 콩을 넣어주시는 게 아니라 호두알이나 탁구공처럼 조금 더 큰 것들을 넣어주신 다음에 옮기는 도구도 마찬가지겠죠. 호두알이기 때문에 숟가락으로 옮기긴 조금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조금 작은 미니 국자 같은 것들을 준비해 주셔서 국자로 여기 있는 호두를 여기다 옮겨본다던가 아니면 조금 더 큰 나무 주걱 같은 것들, 이렇게 끝이 온폭한 거 있죠. 그런 것들을 준비해 주셔서 이 안에 있는 것들을 옆으로 옮겨볼 수 있는 활동도 세팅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오시면 젓가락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사실 아이들이 젓가락 옮기기에 사용하는 젓가락은 아이들이 사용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젓가락 길이라던가 굵기 이런 것들이 조금 중요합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런 젓가락 저희가 굉장히 많이 사용하지만 일단 길이도 굉장히 길고 앞부분이 너무 얇기 때문에 아이들이 무언가를 옮기기에는 조금 부적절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다음에 또 저희가 많이 식당에서 보는 이런 젓가락 같은 경우는 너무 퉁퉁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잡고 뭔가 옮기기가 조금 어렵기도 하고 이런 젓가락은 운반하는데 굉장히 많이 미끄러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보다는 비교적 이렇게 생긴 나무 젓가락을 준비를 해주시는 것이 좋은데 얘보다는 길이가 조금 더 짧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짧은 나무 젓가락을 준비를 해주시되 이걸 그냥 내어주면 아이들이 이걸 집어서 운반하는 게 미끄럽기 때문에 편하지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세팅을 해주실 때는 요 앞쪽에다가 고무줄 있죠. 저희 아이들 머리 묶어주는 그 색깔 고무줄 같은 것들을 조금 감아주면 처음에 어떻게 잡는지를 조금 익혀본 다음에 요거 없이도 조금 더 숙달되면 할 수 있기 때문에 첫 번째 단계에서는 고무줄을 다 감아주셔서 조금 더 편하게 옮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길이는 요거보다 좀 더 짧은 요 정도 길이의 아이들 젓가락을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오니까 제가 그 현장에서 몬테소리 일상영역 세팅할 때 있었던 구슬을 발견해서 제가 여기 잠깐 봐봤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생긴 구슬 보신 적 있으시죠? 이걸 저희가 왜 현장에서 실제로 사용할 수 있냐면 이제 보통은 예쁘게 이렇게 만들기 하는 용도로 사용하기 위해서 이거를 많이 사용을 하세요. 근데 저희가 몬테소리 유치원에서 교구를 세팅할 때는 아이들 아주 그 끝이 조금 뾰족한 그런 핀셋으로 이 작은 걸 잡아서 요 판에다 끼워보는 활동을 조금 많이 제공을 했었어요. 그래서 아이들의 집중력도 훨씬 더 높일 수 있고 또 다양한 모양을 만들어 보는 데도 창의력에도 발달이 되기 때문에 이 제품을 구매하셔서 세팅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상에서는 자기를 가꾸는 것도 있지만 자신이 속한 그 환경, 그 공간을 배려하고 그 공간을 좀 다루고 어떻게 꼭 깨끗하게 좀 보관을 해야 되는지 이제 이런 개념을 좀 알려주기도 해요. 그래서 공간을 가꾸기도 하는데 거기에 사용되는 교구 중에 이제 쓰레받기와 이 빗자루 교구가 있는데 요거랑 좀 비슷하게 생겨서 가지고 와봤어요.
그래서 얘는 이제 분리해서 사용을 하면 되는데 아이들이 여기 손잡이를 꼭 잡고 얘를 이용해서 안에 있는 것들, 바깥에 떨어져 있는 커다란 먼지들을 이렇게 쓸어보는 활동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런 움직임을 통해서 이 손목이 또 이렇게 움직이는 동안 굉장히 움직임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거고 소근육을 발달시키는 데 도움이 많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주변에 있는 것들을 깨끗하게 치우면서 내가 사랑하는 공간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싶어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깨끗하게 유지를 해야 되는지 그런 방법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몬테소리 교육 중에는 미술이라던가 이런 영역이 따로 준비되어 있거나 뭔가 특별한 활동으로 따로 계획해서 하는 부분이 아니라 자신이 언제든지 원할 때 원하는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진짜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제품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아이들이 원할 때 종이를 원하는 만큼 당겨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있는데 요거를 제가 한 번 더 설명을 하려고 하는 이유가 이 틀을 가지고 위쪽에다 같이 하나를 더 설치를 해주셔서 옆에다 이제 사인펜이라던가 아니면 앞쪽에 있는 같이 있는 이런 물감이라던가 사용할 수 있는 붓 같은 것들을 이 한 공간 안에 같이 세팅을 해주시면 아이들이 원할 때 언제든지 와서 자유롭게 선택을 하면서 활동을 할 수가 있고, 또 주변에 보시면 이런 작은 플라스틱 통 같은 것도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 안에다 아이들이 할 수 있는 다양한 그런 도구들을 좀 넣어주시고, 조금 지우개라던가 아니면 이렇게 조그만 종이라던가 아니면 가위나 풀 같은 거를 같이 넣어주셔도 아이들이 자유롭게 원할 때 미술 활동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은 아마 이제 샘플이라서 이렇게 달아주신 것 같은데 이렇게 너무 많이 떨어져서 달게 되면 아이들 종이 사용하는데 조금 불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얘를 조금 책상하고 붙여서 조금 제공을 해주시는 거, 그다음에 이런 활동을 제공을 해주실 때는 뭔가 사용해야 될 그 종이의 양을 조금 정해주셔서 너무 많은 양을 한 번에 다 풀어서 사용하지 않도록 그런 규칙을 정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Social distance between each other in queue. Please register as
제가 오늘 이케아에 와서 가장 중점을 놓고 조금 살펴봤던 부분이 교구장이었어요. 왜냐면 이제 많은 어머님들께서 이제 교구를 실제로 구매도 하시고 아이들한테 이제 세팅을 해주면서 어떤 교구장을 조금 사야 되는지 이제 그런 거에 대한 궁금증이 좀 많으셔서 저도 그걸 위주로 살펴봤는데, 조금 아쉽게도 이케아에는 제가 생각했던 조금 이상적인 그런 어린이가 사용할 만한 교구장이 많지 않았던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지금 설명을 드리는 거는 교구장을 앞으로 구매를 하실 때 다른 곳에 가서 구매하시든 인터넷으로 보실 때든 주의하셔야 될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저희 교구 중에 빨간 막대나 그 수막대 같은 교구들은 기본적으로 가장 긴 막대가 100cm 이상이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교구장의 길이는 100cm 이상이 되는 교구장이 무조건 하나 이상은 필요한 거예요. 만약에 그 교구를 사용하신다면. 그리고 그 교구를 사용하시고 세팅을 해줄 때는 뒷부분에 교구를 탁 쳐서 넘어가지 않도록 뒷부분에 이렇게 막이 있는 그런 제품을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좀 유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너무 이 깊숙이 들어가 있는 교구들은 탁 쳤을 때 아이들이 그 교구가 쑥 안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저희도 모르게 청소 같은 거 하다 보면 그 교구가 안으로 쑥 밀려 들어가서 있는지 없는지조차 잘 보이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깊이가 너무 깊지 않은 것들을 골라주시는 게 좋은데, 제가 돌아다니다 보니까 그래도 그나마 제가 생각했던 거랑 좀 가장 비슷한 제품이 있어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단은 한 3단 정도기도 하고 깊이가 그렇게 깊지 않아요. 그런데 이 제품 중에 조금 아쉬웠던 부분은 이제 가로 길이가 딱 90cm 정도밖에 되지 않다 보니까 아이들 아까 말씀드렸던 100cm 이상이 되는 교구를 놓기에도 조금 좁기도 하고요. 만약에 이제 빨간 막대나 수막대가 아니라고 할지라도 제가 봤을 때 지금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최대 개수가 한 2개 정도밖에 안 될 걸로 보여요. 만약에 작은 건 한 3개 정도 들어갈 수 있겠지만, 그러면 전체 한 번에 세팅해 줄 수 있는 교구의 양이 한 6개에서 7개 정도밖에 되지 않는 거기 때문에 많은 양을 놓기는 조금 어렵다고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옆면이 이렇게 딱 뚫려 있는데, 사실 옆면이 막혀 있는지 뚫려 있는지 중간에 칸이 있는지 없는지는 그렇게까지 중요하진 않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구매해서 세팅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라고 하신다면 얘보다 조금 더 긴 제품을 잘 찾아서 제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집에서 홈 몬테소리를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일상 영역을 세팅하면 좋을지, 또 어떤 부분들을 주의하면 좋을지 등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케아에 와봤습니다. 오늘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제품들을 모두 그대로 구매해달라고 말씀드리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렇지만 제가 중간중간에 이거에 대한 설명, 그 다음에 어떤 것들이 좋은지 주의해야 될 점들에 대해서 쭉 설명을 드렸잖아요. 저희가 생각할 때 굉장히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그런 종지 하나 혹은 젓가락 하나 이런 것들이 다 그냥 아무거나 가지고 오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의 그런 발달 단계를 고려한 것이고, 앞으로 이 아이들이 정말 독립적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밑받침이 되는 아주 중요한 도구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런 것들을 고려하면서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여러 가지 특징들을 반드시 유념해 주시고 이런 것들을 참고해서 구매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즐겁고 유익한 몬테소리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